에돔이라고 하는 거는 아담에서 이제 나온 단어로서 붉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세일산을 보면 세일산도 붉어요. 그리고 세일산이 멀리서 볼 때 양떼가 뭉쳐있는 것처럼 털뭉치들이 뭉쳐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결국에는 그들의 인생은 붉은 것, 세속화되어진 것, 정욕을 따라서 세상에 썩어지는 것들을 좋아하면서 멸망으로 나간 족속이 바로 에돔 족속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교회 안에도 분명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먹으며 마시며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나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에돔 족속과 같이 붉은 것, 자극적인 것, 성경엔 이걸 또 다르게 해석을 할 때 뭐냐면 색욕이라고 얘기해요. 색깔을 사랑한다. 우리가 분명 성경이 얘기할 때 사랑하지 말아야 될 세상이라고 하는 색깔을 이들이 사랑해서 그 색깔을 얻으려고 마음에 새기려고 그것을 마음에 품으려고 여러 행동들을 하는 걸 봐요. 결국에 그렇게 나간 모든 족속들은 멸망으로 나간다는 거예요.